Like dynamite. This is
자, 파트 1입니다. 앞에 그 정국 파트 부분에서 두 카운트 이렇게 느리게 나오는 부분은 이제 다른 동작이나 그냥 준비 자세로 그냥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가 들어가는 부분부터 설명드릴게요. 다리 이렇게 벌리시고 오른쪽 무릎을 누르는데 중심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시고 뒤꿈치를 들었다가 네 번을 놔요. 1, 2, 3, 4 하면서 상체도 약간 리듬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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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주시고 손은 손바닥이 다 양손이 바닥을 향하게 그대로 크로스한 상태에서 네 카운트로 열어주시면 돼요. 같이 가볼게요. 1, 2, 3, 4, 5에 왼발 중심을 바꿔서 왼발 누르고 6에 다시 바꿔줍니다. 다시 딴, 딴이에요. 그대로 오른발 다시 뒤꿈치 들어서 두 번 누르고, 자, 손이 있어요. 손이 왼손은 머리 반대 이렇게 구부려주고 그대로 반대로 착. 자, 그러면 1, 2, 3, 4, 5, 6, 7, 8 됐어요. 그대로 자, 골반을 뒤로 빼면서 쿵! 엉덩이가 뒤로 빠질 때 무릎이 up이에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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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요 동작 먼저 연습하시다가 up and 왼, up and 왼, 뒤로, and, 뒤로, and. 요 느낌에서 손이 들어가면 돼요. 처음에 드럼을 네 카운트 드럼 치고 그 다음에 기타, 기타 치고 같이 가볼게요. 드럼 치고 기타 치고. 자, 그럼 오른발이 끝났죠? 손은 바로 뒷짐지고 오른발을 디디고 제자리. 무릎 접어서 나가요. 디디고 제자리, 디디고 제자리, 디디고 제자리. 자, 나갈 때 올 때 다 고개를 당겨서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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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근데 다리가 나갈 때 몸을 이렇게 같이 보내는 게 아니라 몸은 있고 최대한 다리만 보냈다가 오고 보냈다가 오고 보냈다가 오고 보냈다가 오고 요거예요. 그러면 다시 드럼 치는 것부터 가보겠습니다.
1, 2, 3, 4, 기타 5, 6, 7, 8, 2, 끄덕, 끄덕, 턱 당기고 둘, 셋, 넷. 자, 그대로 왼발이 왼쪽으로 가는데 오른발로 가도 되고 왼발로 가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저희는 둘이서 이렇게 크로스로 갈라지는 부분이라서 이제 파트별로 다 다릅니다. 왼쪽으로 1 and 2에 몸 방향 바꿔주고 들었다가 다시 1 and 2 and에 약간 뒤로 제꼈다가 3 할 때 오른발이 나가면서 골반이 뒤로 빠져요. 엉덩이랑 5 and 6 and. 쉽게 말해서 쿵 따다 쿵 따다 약간 뛰는 느낌으로 골반을 뒤로 빼고 손도 같이 경쾌하게 들어주시고 그대로 왼발 디디고 두 사람이 다리를 이렇게 탁 치는, 반대 사람이랑 탁 마주치는 느낌으로 5, 6 하고 7, 8에 정면 봐주시면은 32 카운트 끝나요. 자, 다시 가볼게요. 다리 벌리고 1, 2, 3, 4, 5, 6, 7, 8. 기타 치고 따따따, 기타 치고 따따따. 하나, 끄덕끄덕, 둘, 셋, 넷, 1 and 2, 3 and 4, 5, 6, 7, 8. 자, 다시 카운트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5, 6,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and 2, 3 and 4, 5, 6, 7, 8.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et my ping pong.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et my ping pong.
파트 2입니다.
자, 손을 이렇게 허리에 놓고 가슴을 툭, 툭, 툭 네 번을 안으로 어깨 앞으로 이렇게 툭, 툭 앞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왼발이 나가면서 오른발이 따라가는 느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 다시 왼발이 먼저 나가요. And 1, 2, 3, 4. 자, 5 할 때 왼쪽으로 나가는 사람은 이렇게 눌러서 셋, 넷인데 이게 점진적으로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하고 후후라는 가사에서 오른손을 축축 밀어주시면 돼요. 그럼 반대로 가는 분들은 왜 오른쪽으로 셋, 후후 이렇게 되겠죠? 자, 저는 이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1, 2, 3, 4, 5, 6, 7, 후후. 자, 그 다음에 rocking 동작이 나와요. 자, 처음에 양손을 쫙 위로 하나에 들어야 돼요. 그대로 내려서 둘에 lock 걸어주고 그냥 뒤에서 탁 잡아주면서 오른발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twirl 손목 돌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lock 잡아주고 요거를 빠르게 1 and 2, 3 and 4. 그 다음에 오른발부터 차고 차고 뒤에 down, 다시 차고 뒤에 down, 다시 딴, 딴, 딴. 찰 때 주먹으로 왼손으로 차고 크로스에서 오른손이 나와요. 그러면은 쿵 따 따. 오케이. 그 다음에 일어나서 오른발 벌리고 박수 두 번. 착착 박수 소리에 두 번 쳐주시면 돼요. 오케이. 이제 그 다음에 바로 넘어갈게요. 디스코 부분인데 오른손 찔러 왼발 나가면서 디스코, 양손 열어서 턱 당겼다가 위로. 다시 손은 1, 2, 3예요. 다리는 왼발부터 1, 2, 3, 4. 그 다음에 왼손 내리고 골반을 뒤로 누르면서 약간 옆쪽으로 눌렀다가 up, up 두 번. 그대로 왼쪽부터 하나, 둘, 두 번. 안으로 발을 돌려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트 2 카운트로 가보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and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This is dead heavy, can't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in like money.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This is dead heavy, can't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in like money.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자, 파트 3입니다. 다이너마이트의 포인트 커버 안무 부분이에요. 자, 왼발이 나가면서 1, 2, 3까지 따라가는 건데 2에서 나온 거랑 똑같아요. 그냥 툭, 툭, 툭. 4에 오른발이 보 하면서 중심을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손은 자켓을 위해서 탁 내려치듯이 내려치면서 팔꿈치를 약간 이렇게 탁 들어주는 느낌. 자, 그대로 재킷을 밑으로 탁 차는 느낌으로 손이 밑으로 탁 뽑아주시고 그대로 손을 들어서 어깨가 앞으로 툭, 툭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 뽀에 그냥 펴서 오른손이 턱을 쓸어서 보 하고 오른쪽을 봐주시면 됩니다. 다시 1, 2, 3, 4. 자, 발이랑 같이 가볼게요. 1, 2, 3, 4. 갔을 때 중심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갔죠. 자, 손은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주시면 되는데 다리가 무릎이 안으로 세 번 들어오는 거를 포인트를 주셔야 돼요. 발을 밖으로 이렇게 뺀다는 느낌이 아니라 무릎을 안으로 넣는 느낌으로 눌러주시고 세 번은 그대로 탁탁 하면서 왼발이 앞에 발끝으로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 왼손은 그냥 들고 오른손은 어깨 두 번 쳐주시면 돼요. 그러면 5, 5, 6, 7, 8. 그대로 발 바꾸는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좀 뛰듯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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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요 느낌이에요. 손은 오른손 위, 왼손이 아래, 아래. 같이 가볼게요. 탁, 탁, 쿵, 빵, 따, 다. 자, 그대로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고개가 앞에서부터 밀어서 골반이 up해서 down 두 번. 자, 손은 머리 쓸어서 그대로 쿵, 따, 따. 자, 요 느낌입니다. 다시 여기서부터 두 번 쳤다. 1, 2, 3, 4, 5, 6, 7, and 8. 자, 두 번 골반 밀은 상태에서 그대로 오왼 하면서 정리 한 번을 해주시고 오른발부터 나가요. 오른쪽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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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이 나가는데 약간 사이드로 나가면서 약간 중심을 이렇게 보내면서 나가는 느낌으로 둘, 셋, 넷. 네, 손이 있어요. One에 오른손 들어주고 one, two에 내렸다가 three에 양손, 그 다음에 오른손 팔 이렇게 팔 걷어주고 왼쪽 걷어주고 그대로 주먹 그냥 탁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1, 2, 3, 4, 5, 6 할 때 가슴을 툭 칠 거예요. 자, 그러면 스텝이 나가볼게요. 1, 2, 3, 4, 5 치고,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손 이렇게 포개서 머리 쓸어서 7, 8까지 2에 척추 잡아서 2, 2에 내려치면서 2, 2, N이에요. 다시 2, 2, N. 그대로 손은 이렇게 위로 손바닥이 보이게 이렇게 그냥 살짝만 쭉 올리는 게 아니라 살짝만 올려주시면서 왼손은 허리. 근데 이때 자, 오른발이 이렇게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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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이런 느낌으로 왼발은 올리고 뒤에 놓고 그 다음에 오른발이 올릴 때 왼쪽 이렇게 두 번 해주시면 돼요. 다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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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자, 손이랑 같이 가볼게요. 빰, 빰, 빰 하고 이렇게 끝난 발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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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놓고 왼발 디딘 다음에 오른발을 들어서 들어서 착 차주셔도 되고 들어서 안으로 차주셔도 되고 왼손 이렇게 머리 뒤에서 같이 탁, 셋, 넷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정리해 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and 7, 8, 3, 2, 3, 4, 5, 6, 7, 8, 4, 2, and 3, and 4, 5, 6, 7, 8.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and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and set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자, 파트 3 다시입니다. 파트 3 포인트 커버 안무 부분이랑 앞부분은 똑같아요. 그리고 뒷부분에 조금 달라지는데 그러면은 앞에는 먼저 똑같이 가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and 7, 8. 이제 3는 요거 나갔죠? 둘, 셋. 자, 파트 3 다시는 여기서 웨이브로 뒤로 몸을 보내요. 2, 2 그대로 디디고 손이랑 같이 3에 잡았다가 4 and이에요. 다시 2, 2, 3, 4 and 5, 6에 손 내리면서 6에 6 다시 다리를 이렇게 포지션 해주고 머리 이렇게 뒤로 4, 2, 3, 4 잡아서 놓고 뛰고 딴따다따다 차고 셋, 넷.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따다따다 따, 따 여기만 틀린 거예요. 다시 카운트로 가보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and 7, 8, 3, 2, 3, 4, and 5, 6, 7, 8, 4, 2, and 3, and 4, 5, 6, 7, 8.
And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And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자, 파트 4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인트 커버 안무 부분이에요. 자, 손이 하나, 오른쪽으로 둘, 조금 올려요. 셋, 넷, 다섯에 쭉 폈다가 잡으면서 돌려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자, 다리는 몸이 약간 옆사선에서 왼발이 먼저 이렇게 크로스, 몸도 같이 보내주고 그럼 손이 이렇게 가겠죠. 자, 2에 이쪽으로 살짝 올리고 4, 5에 up, 두 발 같이 down 네 번. 반대 왼발이 그럼 똑같이 약간 옆서서 하나, 둘, 약간 위에 쭉, 6, 7, 8. 이렇게 이거 내려오는 게 세 번이에요. 여기서 잡아주는 게 한 박자가 있어서 둘, 셋, 넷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그대로 왼발 디디고 디디면서 탁! 오른손이 손 머리 뒤로, 반대 오른발 왼손이 머리 뒤로. 자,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손은 이렇게 놓고 쿵쿵쿵. 자, 어깨는 앞으로, 골반은 뒤로. 리듬을 쿵쿵쿵. 자, 그대로 발이 바뀌어요. 오른발이 다시 앞에 놓으면서 골반 뒤로 뺐다가 가슴, 골반, 가슴 요 느낌인데 손은 이렇게 해서 다다다다다다다 그냥 열어주는 느낌으로 1 and 2, 3 and 4. 그 다음에 포즈가 들어가는데 5, 6, 7, 8 네 박자 포즈를 두 사람일 경우는 두 박자씩 나누면 되고 뭐 네 명이서 다 하셔도 되고 한 명이면은 그냥 네 박자를 그냥 포즈 하나로 잡고 계시면 돼요. 저희는 두 명이라서 1하고 3의 포즈를 잡았어요. 그러면은 1, 2, 저는 3, 3, 4, 5에 요거 똑같아요. 5, 6, 7, 8, 5, 6, 7, 8. 여기까지가 파트 4입니다. 자, 다시 카운트로 가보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파트 5입니다. 후렴구 부분인데 나나나나나나나 이제 여기 나오는 부분이 이제 다리를 벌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사선으로 돌려주세요. 왼손도.
네 박자씩. 자, 다리는 원래는 이렇게 바깥으로 빼는데 저희는 그냥 안으로 누르면서 그냥 쉽게 갔어요. 반대 눌러주고 셋, 넷. 그대로 오른손이 눈을 이렇게 가려서 열어주듯이 1, 2, 3, 4. 반대 5, 6, 7, 8. 그 다음에 또 나나나 파트에서는 오른발 골반 돌려서 하나, 돌려서 둘, 셋, 넷 해주고, 죄송합니다. 다시 1, 2, 3, 4, 5, 6, 7, 8 해주고 crab step 2, 2, 3, 4 하고 5에 정리 다시 손 뻗어서 6, 7, 8 이렇게 끝내주시면 음악이 다 끝나요. 다시 한 번 더 카운트로 시작. 1, 2, 3, 4, 5, 6, 7 그대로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na, light it up, dynamite.
Da-na-na-na-na-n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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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it up, dynamite. Oh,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na, light it up, dynamite.
Da-na-na-na-na-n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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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it up, dynamite.
파트 4 다시입니다. 파트 4하고 이 뒷부분에 똑같아요, 여기는. 근데 이제 앞에 전국 파트에서 이렇게 느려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조금 저희는 이제 그룹 수업이면은 A조, B조 나눠서 8카운트씩 그냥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B조가 2, 2, 3, 4, 5, 6, 7, 뭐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뭐 턴을 도셔도 되고, 이거는 훨씬 더 화려하게 뭐 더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 2, 3, 4 왼발이 다시 오른발이 앞으로 크로스 바뀌면서 골반 뒤로 빼고 가슴 골반 빼고, 그다음 포즈예요. 4, 2, 3, 4. 자, 앞에는 5, 6, 7, 8가 5, 6 차는 건데 여기서 4, 2, 3, 4 하이라이트로 음악이 막 올라가는 부분에서 모아서 5, 6, 7, 8 하면서, 자, 무릎은 눌러주되 상체는 거꾸로 up이에요. 손은 위로 그냥 열어서 이런 식으로 4번 5, 6, 7, 8 해주시면 돼요. 그대로 다시 마무리 부분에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그러면은 파트 4 카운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뒤에서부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Light it up with dynamite. 'Cause I'm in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So light it up like dynamite. Light it up with dynamite.
'Cause I'm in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So light it up like dynamite. Light it up with dynamite.
'Cause I'm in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So light it up like dynamite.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